안녕하십니까, 모두웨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쪽지 보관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뉴는 메신저를 통해 사원들끼리 주고받은 쪽지 내역을 보관 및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쪽지 보관함은 메신저를 실행하시고 쪽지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관함에 보관 중인 쪽지를 더블 클릭하여 답변을 보내시거나 쪽지에 첨부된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상단에 위치한 검색 기능을 통하여 찾고자 하는 쪽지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만일 중요한 쪽지를 영구 보관하고 싶으실 경우엔 보관할 쪽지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시어 쪽지 보관함 이동 버튼을 클릭하시면 쪽지가 개별 보관됩니다. 이렇게 보관된 쪽지는 개인 쪽지 보관함으로 이동하는데 메신저 왼쪽 탭에 쪽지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메신저 쪽지 보관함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